옥수수 팝콘하고 달고나 설탕하고 섞어주는 안인데요. 기존의 달고나 설탕하고는 좀 틀립니다. 소금하고 설탕 넣고 바글바글 끓여서 불토치를 한번 줍니다. 어떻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, 뭐 이렇게 다양한 과일청과 과일잼 또는 과일주, 맥주나 과일주를 넣어서 어, 다양한 맛을 만들 수 있고, 생크림도 넣을 수 있고 마요네즈도 넣을 수 있고, 유자청, 레몬청, 딸기, 바나나, 망고, 사과, 백귤, 오렌지, 파인애플, 수정, 홍시청, 체다추, 우유청, 파마산 치즈청, 수정과청, 홍시청, 어, 파인애플청, 뭐 자몽청, 각종 과일청과 과일잼들을 섞어서 다양한 맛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. 여기다가 옥수수 팝콘을 굴립니다. 옥수수 팔고 굴려가지고 그러면 식히잖아요. 식히 그게 그 식히 그 채 녹기 전에 어, 굳혀지기 전에 식히 완전히 달라붙어요. 이게 어, 사탕처럼 만들어져요. 옥수수 팝콘이. 제가 호두를 이렇게 만들어요. 호두나 이제 땅콩, 견과류를 이렇게 만든다 그랬는데요. 어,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. 땅콩 버터를 좀 섞어주는 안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뭐 그 다양한 종류의 크림이 나올 수 있다입니다.